하룻밤 사이에 금값이 붕괴됐습니다. 일 온스의 은값도 백 달러가 무너졌습니다. 제가 금은방 생활을 오래 했는데 거의 없었던 일입니다.
네.
좀 의도적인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깊숙이 들어왔습니다. 먼저 새 연준 의장 케빈 워시, 그러니까 이분의 기조는 뭐냐면은 물가가 오르면 무조건 금리 인상을 하겠다는, 이제까지 그래왔던 분이에요. 이분이 갑자기 금리를 인상해버리면은 시장에 어마어마한 파장이 있을 것이라는 추측이 된 거죠. 또 두 번째는 뭐냐면요, 미국하고 중국하고 였어요. 지금 솔직히 말하면 금값하고 은값이 떨어진 가장 큰 이유는
사장님, 오늘 금과 은의 가격이 많이 하락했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네. 아, 예. 오늘 긴급으로 영상을 찍는 날이 아닌데 우리 우성씨 어?
네.
힘든데 바쁜데 불러가지고 빨리 찍자고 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laughs> 아, 네. 아, 아닙니다.
오늘 자고 일어났더니 하룻밤 사이에 미국 시카고 뉴욕 쪽에서 한번 그런 징후가 있고요.
네. 네.
돌아서 아시아로 오는 도중에 한 번 더 쳐가지고요.
음, 네.
두 번의 쇼크가 있었습니다. 지금 금값이 오천 달러가 붕괴됐습니다.
음,
물론 일 트리온 온스죠. 그리고 어, 일 온스의 은값도 백 달러가 무너졌습니다. 이런 일은 제가 금은방 생활을 오래 했는데 하루 아침에 일어나 보니 이렇게 급격히 금값, 은값이 떨어진 거는 거의 없었던 일입니다.
네.
저도 약간 보고 깜짝 놀랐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고 앞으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먼저 제가 알아본 바에 따르면요, 세 가지 정도 이유가 있더라고요. 이게 왜 떨어지지? 갑자기 이럴 수가 있을까? 라는 것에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까 봐 제가 긴급으로 뉴스를 타진합니다.
네.
좀 오묘한 게 있었어요. 제가 갑자기 밤사이에 이렇게 금값하고 은값이 동시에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이상하다는 느낌이 받은 것이 뭐냐면은 말일이에요. 일월 말이라는 거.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바로 미 연준 의장이 지명된 날이에요. 그래서 아, 요게 동시에 있, 있었던 거는 좀 의도적인 게 아닌가라는 그런 제 생각이 깊숙이 들어왔습니다. 먼저 새 연준 의장 케빈 워시, 원래 트럼프가 생각했던 연준 의장이 아닌 것 같아요.
어,
네. 왜 연준 의장이 새로 지명이 됐는데 금값과 은값이 왜 흔들리는 거죠? 왜 폭락하는 거죠? 거기에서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건 왜 그러냐면 보통 금하고 은은 트럼프의 불확실성한 어떤 행동과 포고와 어떤 선언과 이런 것 때문에 금값과 은값이 오른 거거든요. 근데 이걸 역으로 한번 해보면요, 케빈 워시 이분이 아 조금 안 좋은 게 있었는데 그 쿠팡 알죠?
네네네.
쿠팡 그 미국 법인의 사회 이사예요.
네. 아, 쿠팡이요?
어, 예.
아이고.
그래서 그거, 아, 그 얘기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 이분이 보통 강경파, 우리는 이제 매파라고 하거든요.
네. 네네. 어, 네네.
그 매파가 뭐냐면 진짜 매예요, 매. 손살같이 내려와서 굉장히 강경하게 일을 한다 그래서 매파고, 그리고 반대적인 성격이 비둘기파예요.
음,
그러니까 온순하게 정책을 한다 그래서 이렇게 매파, 비둘기파라고 하는데, 이분이 과거 행적이 굉장한 강경파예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매파였죠.
어, 네.
그러니까 이분의 기조는 뭐냐면은 물가가 오르면 무조건 금리 인상을 하겠다는, 이제까지 그래왔던 분이에요. 시장에서는 중간선거까지 십일월 삼일까지는 계속해서 돈을 풀고 유동성이 많아지고 양적 완화인 상태에서 모든 자산들이 오른다는 기대감을 많이 갖고 있단 말이에요. 주식도 그렇죠. 금은 원자재 그렇죠. 그리고 부동산도 그렇고요. 그런데 갑자기 매파가 지명이 된 거예요.
음,
이거는 트럼프의 의도와 어느 정도의 의도로서 이분이 지명됐는지, 아니면은 이분이 된다 그래도 아마 의회의 그 신임을 얻고 될 거예요. 그래도 거의 됐다고 보면 되는데, 여러 명 중에서 이분을 지명한 어떤 그런 배경이 무엇일까?
네. 음,
트럼프 입장에서 자기가 좌지우지 할 사람으로 선출을 해서 금리 인하 정책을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려는 그런 프레임이었었는데, 갑자기 매파 케빈 워시가 지명되는 순간 불안한 거예요. 이분이 갑자기 금리를 인상해 버리면은 시장에 어마어마한 파장이 있을 것이라는 추측이 된 거죠.
음,
근데 요즘에 이 케빈 워시의 그 성향을 보면요, 트럼프 쪽의 성향과 비슷하게 발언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양면성이 있는 거죠.
어, 네.
어떨 때는 매 같은 행동을 하고 어떨 때는 온건파, 비둘기처럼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시장이 혼란스러운 거예요.
네.
차라리 매파면 매파로 해서 시장이 움직이면 되는데, 또 비둘기파 같기도 하고 매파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불확실성, 여기는 역으로 불확실성이 시장을 교란시킨 역할이 된 겁니다.
어, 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뭐냐면요, 미국하고 중국하고 은 선물 증거금을 대폭으로 상승시켰어요. 지금 금값하고 은값이 떨어지는 건요, 선물이에요. 선물 가격이 대폭락을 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 선물이 뭐냐면은 지금 미국의 입장에서는 금이 중국으로 가고 은도 중국으로 가고 각 나라에서 미국 국채에 대해서 불신을 하고 안 사요, 요즘에. 그러니까 트럼프 정부 쪽에서는 야, 이러다가 달러가 굉장히 위험하겠는데? 야, 어떤 방법이 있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이게 제일 세. 사실 그전에도 그 은 선물 증거금을 조금씩 올렸어요. 근데 시장에 그게 통하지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요번에 약간 세게 증거금을 올려버린 거예요.
네.
이 증거금을 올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지금 솔직히 말하면 금값하고 은값이 떨어진 가장 큰 이유는 레버리지예요.
지렛대라는 얘기거든요. 일의 힘으로 오를 드는 거예요. 대출이에요. 빚이에요. 돈이 많다 보니까 일억을 가지고 투자를 할 수가 있는데 거기에 열 배인 십억을, 구억을 빌려주는 거예요. 물론 선물은 뭐 오 년, 십 년, 이십 년 이런 선물도 있겠지만요. 자기가 돈이 조금밖에 없어도 이만큼의 돈을 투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 근래에 투자가들, 기관들이 어마어마한 레버리지로 금과 은에 투자를 한 거예요.
음.
거의 묻지마 투자처럼. 이렇게 은값이 이렇게 오르는 건 절대 바람직한 게 아니라고. 요렇게 갔다가 좀 떨어지고 또 요렇게 갔다가 떨어지고 하는 이 안정적인 이 그래프가 아니라 이건 급상승해가 이렇기 때문에 언젠가 제가 조정이 꼭 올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깊을 줄은 몰랐어요. 그것도 단 하루에.
음.
미국의 의도는 바로 그거였어요. 은값을 누리게 되면은 자연적으로 안전자산인 개형인 금값도 누리게 되는 효과를 얻게 되는 거죠. 여기서 끝났으면 괜찮았는데 중국의 입-, 저는 사실 중국이 이렇게 하는 행동에 대해서 좀 의아해했어요.
음.
중국은 금하고 은을 엄청나게 매집을 한 상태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떨어지는 게 별로 좋지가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중국도 은 증거금을 올렸습니다.
음.
좀 이상하지 않나요? 이제까지 미국에서 계속 금하고 은 가격을 누르기 위해서 증거금을 올렸는데 왜 같은 날 미국도 올리고 중국도 올렸을까요?
음.
저는 중국이 올린 거에서 참 의아해하고 생각합니다.
어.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중국의 입장에서는 그거예요. 시장이 무너지고 있으니까 이 모든 원인이 또 뭐가 냐면은 실물이에요. 폭락한 게 종이금과 종이은이 폭락한 겁니다. 실물에는 아직도 여유가 있어요. 왜냐? 실물을 계속 찾으니까 선물들이 버티질 못하는 거예요. 종이은으로 왔다 갔다 하고 종이금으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행태에 대해서 어떤 작전에 의해서 그리고 투기에 의해서 묻지마처럼 올라가는 이 행태에 대해서 경고를 줘야겠다. 그 의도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중국의 입장에서도 시장이 압축되면 압축될수록 금과 은은 오르지만 시장 차원에서는 바람직하지가 않은 거예요.
음.
왜? 이 사람들 때문에. 일억 가지고 십억씩 베팅하는 이런 사람들한테 너희들 한번 맛을 봐. 이런 취지입니다. 지금 미국에서 한번 쏘고요, 중국에서도 한번 쏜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가 지금 망하게 생겼어요? 선물한 사람들이 지금 망하게 생겼어요. 이 사람들이 당장 증거금을 올려버리니까 이 증거금을 내가 채우지 않으면 내가 투자한 금액이 어마어마한 손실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음.
그 전에 있는 나의 자산을 팔아야 돼요. 지금은 자산이 올랐는데 지금 미국하고 중국은 현금을 원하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지금 현금이 없어.
음.
그리고 한 일억밖에 없었는데 십억을 투자했어. 급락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자산을 팔아서라도 이걸 메꿔야 되는 현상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이제 투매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선물 옵션 롱 포지션으로 갔던 사람들이 난리가 난 겁니다.
음.
그래서 자기가 그 전에 수익을 얻었던 금, 은을 파는 거예요. 왜? 이 증거금을 맞추기 위해서. 이게 연쇄 반응이 일어나는 거죠.
어.
그거 알아요? 손님이 우리한테 와갖고 갑자기 소중하게 키웠던 금을 팔러 왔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아, 손님, 아, 지금 계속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 왜 금을 파세요?
음.
주식이 반토막 나서요.
어.
이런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주식에 투자를 했는데 그 주식이 반토막이 난 거예요.
음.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거를 본전을 일단 채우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물타기죠, 물타기. 지금 물타기 형국이에요. 자기 금을 팔아서라도 현금을 확보해서 다시 주식에 넣는, 지금 이런 분위기란 말이에요.
어. 네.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은요, 오래 가지 않아요.
음.
모르겠어요. 제 말이 안, 마, 맞을지 안 맞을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오늘 우성 씨 오늘 일월 삼십일일인가요?
네, 맞습니다.
다 맞지요?
네.
네. 일월 삼십일일 날 제가 얘기를 합니다. 지금 이거는요, 겁주기예요. 경고예요. 너희들이 이렇게 될 수도 있다. 이렇게 하루아침에 큰 폭으로 떨어지는 거는 정말 흔한 일이 아니에요. 너희들 자꾸 레버리지로 투자하면은 이 꼴이 난다, 이거예요.
음.
지금 은이 있어요? 없어요. 오는데 오래 걸려요. 이건 변하지가 않았어요. 종이로 거래하는 것들, 종이금, 종이은으로 거래하는 이 선물, 옵션, 포지션에서 이런 사단이 일어난 겁니다.
음.
그렇게 돈이 있다고 대출 받아가지고 투자하면은 큰일 나라고 경고를 주는 거예요. 그것도 아주 세게. 이 선물 옵션 하는 이 사람들이요, 지금 멘붕이 왔어요. 멘붕이.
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니 뭐 그러다가 뭐 오르겠지, 그건 아니에요. 이. 그래서 선물이 무서운 거예요.
음.
그런데 또 한 가지 제가 생각나는 게 있어요. 이런 상황이 됐단 말이에요. 연준 새 의장 지명한 날과 일월 말일이라는 거.
네. 네.
미국이 준비금을 올리는 때와 중국이 맞춰서 같이 한 행위.
음.
요것을 딱 보는 순간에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요, 금융의 세력들이 지금 불타고 있는 금, 은, 이유가 있잖아요. 특히 은이 오르는 거가 작전이 아니거든요. 이건 작전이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거예요. 왜? 없으니까, 필요로 하니까. 그 불을 붙인 게 바로 실물이에요. 삼백 킬로그램의 은을 신청했는데 그 중에 하나만 실물이에요. 나머지 이백구십구 개는 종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점점 늘어나는 거잖아요. 한 개, 다섯 개, 열 개, 스무 개, 오십 개. 이걸 감당을 못해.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보통 주식에 뭐 있죠? 이게 막 너무 과열되면은 뭘 발동하잖아요. 발동.
사이드카 뭐 갑자기 다 거래를 중, 예, 예, 중지시키죠, 거래를.
네. 뭐 사이드 브레이크 뭐 이런 거. 지금 그런 효과예요, 이게 지금. 시카고, 뉴욕, 런던 이 시장에서 봤을 때 중국도 압박이 되는 거예요.
네.
자꾸 미국에서 실물 달라고 그러고 유럽에서 실물 달라고 하니까 시장이 좀 공교롭게 된 거죠. 상하이 금거래소에서 이건 완전히 투기 아니야. 앞으로는 실물로 거래해. 너희들 종이은 종이금 시장 내가 없애버릴 거야. 지금 이런 거 경고예요, 경고. 사이드 브레이크를 발동시킨 거나 마찬가지예요. 사이드 그 브레이크 발동하면은 사이드카예요?
사이드카. 네네.
아, 사이드카.
네네.
<laughs>
네네.
사이드카가 발동이 되면은 일단 중지. 그러면 시장이 조금 안정이 돼요.
맞아요.
너무 과열이 됐으니까 불을 쫙 꺼준 거잖아요.
네. 네.
이것도 그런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예상하기는 요거 길어야 삼 일, 빠르면 이 일이면은 회복기로 돌아갑니다. 어쩌면 그럴 수 있어요. 지금 이 사태가 과연 한국에서도 그대로 국제 시세를 반영해 백 퍼센트 반영할 것인가, 이것도 좀 의심스러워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도 큰 회사들이 많잖아요. 그 회사들이 은이요, 주문한 게 오는 날이 일 일이에요.
네. 어.
참 공교롭게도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이게 뭔가 이게 좀 짜구한 것 같은 느낌이 너무 많이 들거든요.
네. 네.
이 금과 은을 싼 값에 살려는 사람들, 그런 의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의 행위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분들이 주문했던 그 은이 대량으로 일 일날 한국에 동시에 도착해요.
음.
진짜 폭포수 떨어지듯이 떨어졌단 말이에요. 근데 주문한 가격은 분명히 비싸게 주문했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그쵸.
그러면 이 사람들이 떨어졌으니까 떨어진 만큼의 가격으로 팔까? 그게 조금 어떤 이유를 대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주문이 좀 이런데 지금 물량이 좀 없어서 아주 조금만 주문을 받습니다. 이런 식으로 될 것 같고, 아니면 그 전에 주문한 사람들은 어차피 줘야 되겠죠.
음.
그래서 한국 시장에는 아주 급격히 떨어뜨리지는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드는데, 그래도 시장의 원리니까 무조건 타격은 있을 겁니다.
음.
그래서 이분들이 타격을 입는 거죠. 인도하기까지의 어떤 그 기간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제 생각에는 이분들도 큰 타격을 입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회복기가 굉장히 빨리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분명히 다시 오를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럴 때 어떤 이게 바겐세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럴 때는 저는 좀 더 낮은 가격으로 좀 떨어졌다고 생각하시면요, 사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혹시 오해할까 봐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요거는 제가 이따가 이 부로 얘기하는데 잠깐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